구독 눌러주세요. 좋아요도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톰 여러분, 먹고자장TV의 제리예요. 네, 오늘은 원더우먼 1984 포스터와 CGV 콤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여기 포스터가 있죠. 이렇게 되어 있어요. 거부할 수 없는 적을 만나다 해서 멋진 포스터가 이렇게 있습니다. 팜플렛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이렇게 있어요. 원더우먼 1984 해가지고 12월 23일 대개봉 이렇게 되어 있고요. 2020년 마지막을 장식할 최고의 액션 블록버스터 가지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마침내 극장에서 만나는 2020년 최고의 기대작 1위, 전세계 데이트 전편을 능가하는 스펙터클한 액션, 새로운 시대, 새로운 두 명의 적, 세상이 기다린 히어로 원더우먼의 강력한 활약, 더욱 완벽하게 돌아온 갤가돗과 크리스 파인, 강력한 빌런 치타, 맥스 로드 등 할리우드 여성 감독 최고 흥행 기록 패티 젠킨스 감독, 세계적인 거장 한스 짐머 음악, 잭 스나이더 제작, 황금수트 투명 제트기 박진감 넘치는 압도적 몰입감, 패션, 음악, 세트, 화려함으로 가득한 1984년, 1984년 완벽 비주얼 해가지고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세상이 기다린 히어로 희망이 되다. 1984년 모든 것이 활기찬 시대. 다이애나 프린스는 고고학자로 인간들 사이에서 조용히 살고 있다. 단지 원더우먼으로서 위기에 처한 사람을 구할 때만 빼고는 그런 다이애나 앞에 거짓말처럼 죽었던 스티브 트레버가 나타나고 거부할 수 없는 적마저 함께 찾아오는데, 지나친 풍요로움이 과잉이 되어 또다시 위협을 받은 인류. 위태로운 세상에 오직 원더우먼만이 희망이다. 그 어떤 적도 피하지 않는다. 라고 되어 있어요. 1984년이면 제가 태어난 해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포스터 멋있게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콤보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원래 팝콘하고 콜라도 같이 세트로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14,800원인가? 아무튼 거의 15,000원 돈 하는 가격의 콤보를 구매를 했어요. 구매를 하면은 구성품이 이제 이렇게 되는데 하나씩 꺼내보도록 할게요.
피규어 3개랑 네, 음료 컵 3개, 그리고 피규어 거치대 3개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팝콘하고 콜라 하나까지 해가지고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컵부터 한번 보도록 하죠. 컵은 이렇게 생겼어요. 네, 뚜껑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뚜껑 하나 따가지고 보도록 하죠. 이렇게 안쪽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미지는 이렇게 서 있는 네, 포즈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뒤쪽에는 원더우먼 마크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굉장히 컬러풀하게 되어 있어요. CGV 적혀져 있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컵은 이 정도 네, 보여드리고요. 해서 여기 3개, 자, 이렇게 있고요. 뭐 거치대는 제품 상판 ABS라고 되어 있네요. 바닥면은 PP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뜯어볼게요. 네, 뜯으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요. Made in China 해가지고 여기 CGV 네, 표시가 되어 있고요. 여기다가 피규어를 이제 꽂을 수 있게 네, 되어 있고요. 나머지 3개도 한 번에 뜯어보도록 할게요. 똑같고요. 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거는 뭐 옆으로 이렇게 결합을 할 수도 있고요. 위쪽으로 나란히 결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양쪽 옆에 해가지고 하나만 뭐 이런 식으로 그냥 거치를 해도 상관없고요. 네, 이런 식으로 그냥 놔둬도 상관없고, 또는 끼워가지고 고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하나를 이렇게 끼우는 것도 돼요. 끼워볼까요? 이런 식으로 네, 끼우는 게 가능합니다. 그래서 세 개로 한번 네, 이렇게 끼워서 이게 어떤 것들은 굉장히 빡빡한 것도 있는데 요거는 다행히 그렇게 빡빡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잘 안 보이니까 이렇게 배치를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또 볼게요. 이렇게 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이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원더우먼 WW84 해가지고 이런 게 하나 있어요. 이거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까요? 네. 꽤 깔끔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뭐라고 뭐라고 적혀있는데 잘 보이진 않네요. 네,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깔끔한 거 중간에 넣고요. 이렇게. 그 다음에 요거 먼저 볼게요. 오리지널 수트를 입은 원더우먼. 얼굴이 가장 중요하겠죠? 얼굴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뭐 얼굴은 좀 그렇게 닮지는 않은데 얼핏 보면은 살짝 뭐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근데 약간 눈 위치가 좌우가 약간 대칭이 좀 아닌 것 같아가지고 그게 조금 살짝 네, 그렇긴 한데 뭐 크게 멀리서 봤을 때 크게 나쁘지 않습니다. 생각보다는 도색이 생각보다 조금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비율이나 뭐 이런 것도 괜찮은 것 같고요. 네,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뭐 요런 부분들은 도색 미스가 있긴 한데 뭐 작으니까 어쩔 수 없겠죠. 네, 생각보다는 괜찮다라는 느낌이 듭니다. 보면은 얼굴 이렇게 해가지고 전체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네, 옆에 네, 이거 뭐 채찍도 있고요. 네, 뭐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다리 부분에 여기 네, 이염 있는 부분, 요 부분은 조금 네, 도색 미스 있는 부분은 조금 아쉽긴 한데 네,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냥저냥 봐줄만 합니다. 놔두고요. 이렇게 꽂아두고, 자, 이번에는 새로운 수트죠. 새로운 수트를 입은 원더우먼 보도록 할게요. 짜잔. 얼굴은 뭐 그냥 그래요. <laughs> 네, 얼굴은 크게 기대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오히려 이 오리지널 버전의 얼굴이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아무튼 얼굴은 요렇고요. 수트는 생각보다 잘 나와준 것 같아요. 요런, 네, 요것도 조형은 괜찮게 나왔습니다. 네, 얼굴은 많이 좀 아쉽고요. 네, 이렇게 채찍 들고 있고 요런 질감 표현들 굉장히 잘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요것도 멀리서 놓고 보면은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얼굴은 자세히는 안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생겼어요.
전혀 다른 캐릭 같은데 아무튼 네, 어쨌든 멀리서 봤을 때는 원더우먼의 느낌이 나니까 이렇게 했을 때, 배치를 했을 때 네, 전체적인 모습으로 보면은 이렇습니다. 비율 같은 거 괜찮고요. 네, 잘 표현해주고 있어요. 이런 디테일한 부분들 네, 다 표현해주고 있고요. 하나하나 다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조형은 괜찮게 나왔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나쁘지 않아요. So so. 네, 키가 좀 커가지고 들어갈 때 이거 확실하게 네, 끼우면 끼워지는데 네, 딱 맞게 되어 있네요. 보시면은 거의 뭐 머리가 천정에 닿아요. 네, 아무튼 다행히 들어가긴 합니다. 요 사이즈에 딱 맞게 제작을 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면은 멋있게 네, 포징을 하고 있는 모습으로 전시를 해놓으면 괜찮을 것 같네요. 네. 오늘은 이렇게 해가지고 간단하게 포스터하고 또 콤보 세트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네, 오랜만에 정말 구매해보는 이 콤보인데요. 극장에 가서 영화는 보지 않았어요. 아직 영화는 보지 않았고, 혹시라도 이제 나중에 이제 인터넷이나 넷플릭스로 이렇게 풀리게 되면은 그때 한번 볼 예정입니다. 예고편만 이렇게 봤었는데 재밌을 것 같아요. 네, 평들이 어떻게 돼 있는지는 정확히 아직 리뷰 같은 걸 보지 않아서 잘 모르겠지만 네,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잘 먹고 잘 자요. 바이바이.
먹고자장TV 방문을 환영합니다. 먹고자장TV, 먹거리 고양이 자연 장난감 리뷰 채널이며 메인 컨텐츠는 AI 반려로봇과 장난감 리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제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
Welcome to Eating and Sleep TV. Mud Go Jajang TV Food, Cat, Natural Toy Review Channel, and main contents are AI companion robots and toy reviews. Subscribe and like comments are a big help to Jerry.